안녕하세요. 오늘 이걸 해볼 겁니다. 저는 일 인칭으로 할 거고요. 괴물 방금 옆에서 지나갔다. 잠깐만, 나 따라와요. 잠깐만. 빠밤 빠밤. 고양이 봤어요? 고양이 봤냐고요? 저 살려주세요. 저 좀! 아, 잠깐만. 살려주세요. 아니요, 저 죽어요. 사 달러 줄게. 빨리 가야 돼. 응? 안 쫓아오잖아. Oh my God! 쫓아옵니다. 이번엔 뺀놈이네. 손전등 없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여기서 세 번 죽으면 게임을 떠나겠습니다. 됐어요? 뭐니? 뭐야? 야, 뭐야, 야. 뭔데 그래? 진짜 맞았어. 어, 갔어. 아, 안 갔어. 어, 갔어. 안 갔어. 살려주세요. 사 달러. 아, 사 달러 줄 것 같아. 난 어차피 안 죽어. 산 남자니까. 아, 손전등 안 써야지. 으악. 차라리 날 죽여. 뭐 있냐? 뭐야, 왜 써? 응, 왔어. 아까 전에 뭐 이상한 얼굴 봤는데 괜찮은 건가? 응, 이상한 얼굴이 계속 보여. 그 얼굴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사 달러. 제가 죽으려고 하면 사 달러를 주겠습니다. 아직 안 죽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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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사 달러. 사 달러. 사 달러. 헷갈리게 가고 있어. 여기가 어딘지 나도 몰라. 얘도 헷갈리게 가고 있군. 어, 사, 사 달러. 어, 한 번 죽었고, 한 번 더 죽으면 나 이젠 끝이야. 이, come on. 손가락 보여? Come on이라고 썼잖아. Come on 하지 마.
자, 살려줘. 아, 나 따라오잖아. 친구야, 너 때문에. 거기 또 있어? 그건 알고. 빨리 가야 돼, 난. 아니면 죽어. 여기 또 있냐? 맞던지야? 응. 맞던지야? 한 번만 더 죽어봐. Oh my god. 저기 맞던지인데? 맞나? 아, 왜 이때 나오는 건데? 방송 여기까지 할까? 조용히 해야 돼. 아, 조용히 안 해도 돼. 이미 들켰어. 이리로 가. 빨리 가. 이쪽 맞아. 뛰어서 가. 여진아, 너무 무서워. 다 달라. 사 달러. 손전등을 들고 뛰겠습니다. 여러분들, 아. Hello. 어. 바이.